안녕하세요 여러분, 채희예요. 오늘은 27일인데요. <laughs> 보이시나요? 21일? 제가 지금 일기가 일주일치가 밀려가지고 오늘 다꾸를 이렇게 일주일까지 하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은 타임랩스로 그냥 빠르게 영상을 찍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냥 다꾸를 이렇게 했구나만 보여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짠! 여러분, 이렇게 약간 정말 막한 다꾸가 끝났는데요. 21일 써줄게요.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바로 다음 22일 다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22일 다꾸도 했는데요. 여기가 살짝 비어 보이긴 하지만 예쁘게 그래도 좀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글씨를 잘 못 써가지고 맨날 다꾸의 완성도가 낮아지는 것 같지만 이렇게 전체적인 페이지를 보면은 나름 복작복작하니 괜찮거든요. 그러면 다음 일주일 다꾸도 하도록 할게요. 시작! 네, 여러분, 이렇게 23일 일요일 다꾸도 끝을 냈고요. 그럼 또 24일 다꾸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월요일 24일 다꾸도 끝이 났는데요. 정말 쓸 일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썼더니 투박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스티커도 조금 붙여가지고 꽉꽉 차는 느낌은 없네요. 그러면은 다음 25일 것도 바로 다꾸하러 가볼게요. 이렇게 25일 다꾸도 일사천리로 끝이 났고요. 26일 여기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이렇게 26일 수요일 다꾸도 끝이 났는데요. 제가 지금 다꾸에 약간 그 느낌을 잃어가지고 좀 <laughs> 못 꾸민 것 같아요. 너무. 그래도 약간 허접한 다꾸 페이지라고 생각하고 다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마지막 오늘 다꾸를 빨리 하고 싶습니다. 바로 하도록 할게요. 고고싱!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일기는 안 쓰고 끝냈는데요. 뭔가 조금 변화를 주려고 떡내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였는데 이게 괜찮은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뭔가 안 어울려가지고 사실 그냥 떼어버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이상하지는 않나요? 그죠? <laughs> 이렇게 밀린 일기는 다 썼고요. 여기 오늘 일기인데 약간 영상에서는 비밀로 하고 싶어가지고 아직 안 썼어요. 이렇게 요 두 페이지랑 이렇게 5페이지를 총 다꾸를 했는데요. 제가 마음에 드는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붙여준 게 마음에 들고 여기 향수 딱 누르는 거 이 포인트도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제가 얼굴 바꿔가지고 옷도 입혀준 거 이것도 마음에 들고요. 여기에 이렇게 너무 귀엽게 붙여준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일기 내용이랑 너무 잘 맞게 붙여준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러면 여기보다 여기가 더 마음에 드니까 여기 피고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저의 번잡스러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